네, GS글로벌 만나보도록 하시죠. 매수 평단가 3,808원이고요. 비중은 13%로 일단 맞추고 계십니다. 역시나 오늘 마무리부터 보겠습니다. 네, GS글로벌 4.63% 떨어졌고요. 3,490원에 마무리가 된 모습이네요. 역시나 일중까지만 또 보겠습니다. 네, GS글로벌 3,665원에서 오늘 좀 4%대 하락이 나와주면서 3,490원 가장 오늘의 저가에서 좀 마감이 됐습니다. GS글로벌도 일단은 약손실 좀 보고 계십니다. 현재 13% 정도 보유하고 계시고요. 이 종목도 한번 바로 볼게요. 전문가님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?
네, 시청자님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이 종목도 보면 이제 테마가 약간 가능성 있는 테마로 가긴 해요. 근데 이게 아마도 일단 만약에 중국 관련 회사면 좀 힘을 못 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국내 그거랑 좀 다르게. 근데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셰일가스가 있고 또 자원개발 이쪽으로 일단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그 약간 가스 테마로 일단 묶어서 일단 보여드리자. 그거랑 같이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자, 그러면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차트는 지금 보시면 세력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잘 끌고 와서 뭐 대박으로 일단 수익을 낸 종목이에요. 자, 일단 어느 부분이냐면 이 부분이에요. 일단 이 부분. 그래서 일단 이 차트의 좀 중요한 맥을 보자면 여기, 자, 이 부분이죠. 예. 여기가 얼마냐면 3,300원대, 그리고 일단 바닥 다지는 가격은 2,000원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무너지게 되면 제가 일단 드릴 수 있는 말은 최소한 2,800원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여기가 딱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무너질 수도 있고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 시청자님. 그래서 시청자님 일단 3,800원이니까 아마도 무너지지 않는다면 제가 봤을 때는요, 4,000원대까지는 무조건 올 것 같아요. 근데 4,000원을 돌파 못하면 또 다시 조정받는 거죠. 이해되셨죠? 왜 그러냐면 자, 여기 보세요. 6월 7일 날 4,000원 근방에서 맞고 떨어지고, 그 다음에 6월 29일 날 4,000원 근방에서 맞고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7월 20일쯤에 뭐 4,000원 근방에서 맞고 떨어지고, 보시면 여기서 8월 9일 날 또 4,000원대 맞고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메이저 세력 입장에서 이 종목을 관리하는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나 너희들 4,000원 넘어갈 수 없어. 내 허락 받지 않고는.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청자님도 3,800원이니까 최대한 가격을 4,000원에서 멀리서 잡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대한 뭐 3,000원이나 3,500원 잡으면 좋은데 3,800원이니까 약간 이익을 차익을 실현할 수도 있거나 그냥 본절가에서 조금 먹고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 생각엔 4,000원 맞고 떨어지거나 3,950원 맞고 떨어지면 일단 다 정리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중요한 건 이제 시청자님 여기서 일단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네, 2,800원까지 좀 밀릴 수 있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고, 그래서 일단 2,800원대 밀리면 다시 올라갈 때는 3,500원이 저항이 될 수 있어요.
그래서 일단 그때는 평단을 딱 줄여갖고 얼른 3,500원 근처에다 평단 맞춰갖고 딱 치고 빠질 수 있도록 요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선 반등도 나올 수 있지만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최소한 2,800원에서 2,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. 다만 안 무너진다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때 반등 가격은 4,000원대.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면 그때는 좀 비중 축소하고 아니면 최소한 50% 내지 70%가 정리하는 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다음에 만약에 나머지는 보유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좀 줄였으니까.
네.
그런 다음에 두 번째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
네. GS 글로벌도 한번 만나봤습니다.